안녕하세요 여러분, 교회오빠 장하늘이에요. 오늘은 새학기가 시작됐는데 새로운 친구를 많이 사귀어서 전도를 해보겠습니다. 네.
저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요.
유튜브에 나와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사진 찍어드릴까요?
그쵸.
아, 예, 지금 학교에 늦어가지고 빨리 뛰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제가 교실 와가지고 둘러봤는데 진짜 아는 친구 한 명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기 혼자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. 그 친구한테 한번 다가가 볼게요. 어? 너 이 문제 풀어? 이 문제 좀 쉽지 않아? 내가 알려줄까?
아니, 괜찮아.
아이, 내가 알려줄게.
괜찮다고.
아, 그러지 말고 알려줄게.
귀 먹었어? 괜찮다니까.
미안. 저는 당이 떨어지면 졸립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뒤에 자고 있는 친구에게 이것을 주면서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야, 일어나봐.
야, 뭐야, 좀 썼어?
아, 이거 먹을래?
아, 자유시간. 나 자유시간 알레르기 있어.
이거
야, 매점 가자. 야, 오늘 PC방 뭐?
저기 여학생들이 있는데 제가 함께 이야기하면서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오늘 야, 나 오늘 알리스타 보여줄게, 알리스타.
너무 잘 어울려가지고.
야, 강하늘 나 닮지 않았냐?
미쳤냐? 뭐래, 복어같이 생긴 게. 아, 재수없어.
제가 새 친구들을 사귀었는데 그 친구들과 이따가 방과 후에 뭐하고 놀고 뭐 먹을지 그런 걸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 뭐해? 이거 사진 찍냐? 야.
유튜브 찍어? 빨리 브이로그다.
아니,
근데 얘들아, 나 나래가 없는데?
안 돼.
나래.
그거 있잖아, 교실 뒤에서 맨날.
아, 걔, 아, 맨날 뒤에서.
아니, 너무 조용하지 않아?
아무 말도 없니?
아, 그래도 우리 반 친구잖아.
근데 같이 가면 어색할 것 같아가지고.
아이, 하나가 잘 신경 써주겠지.
아, 쟤 공부하잖아.
그래도 내가 혹시 모르니까 물어봐 볼게.
그러려나?
아, 그러면 우리는 서인집을 천천히 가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. 그냥 나래랑 말하고.
아, 알겠어.
어, 알겠어. 갔다 와, 갔다 와.
좀 기다리고 있어. 물어보고 올게. 나래 이따 방과 후에 시간 있어?
왜?
이따가 서인집 가서 같이 라면 먹기로 했거든. 너도 같이 갈래?
아, 나 걔네랑 아직 안 친하.
아, 이럴 때 친해지는 거야.
너네들끼리 친한데 나 끼면 좀 눈치 챙겨야지.
아이, 그래도 이럴 때 친해지는 거라니까. 같이 가자.
생각해볼게.
아이, 같이 가자.
근데 저 카메라 뭐야?
아, 저거 아무것도 아니고 신경 쓰지 말고 이따가 같이 가자.
나 나오는 거 아니야?
아이, 괜찮아 괜찮아. 저거 안 찍고 있어.
생각해볼게.
아, 이따 같이 가자. 얘들한테 말해놓을게.